그리고 다음날, 이게 웬걸, 경찰이 우리 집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. 경찰입니다. 문 좀 열어주세요. 저는 재빨리 인터폰으로 경찰인 거 확인하고 문을 열어줬습니다. 윗집 사람들에게 다 들었습니다. 어제 이 사람들 협박했다면서요? 에잉? 어? 전 이게 무슨 개소린가 싶었죠. 네? 제가요? 제가 어떻게 협박을 해요? 전 뭐 꿀릴 것도 없고 동영상 촬영도 해놨고 해서 당당하게 경찰서로 가겠다 말하고 문을 닫았어요. 그리고 대망의 결전의 날, 다음날 아침에 왔죠. 경찰서로 가는 길이 두려워야 하는데 왜 그리 즐거웠는지 모르겠어요. 전 착실히 조사를 받고 증거까지 내줬죠. 제가 오히려 당했다는 증거. 그리고 하는 말이, 이런 새끼들 자주 있어요. 학생, 이런 새끼들 아주 뿌리를 뽑아버려야 돼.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다 말했죠. 그렇게 1시간쯤 지났을까? 그 윗집 두 명이 당당하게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저희 합의할 생각 없거든요? 저 새끼 콩밥 좀 먹여주세요. 그 말을 들은 경찰은 어처구니가 없어서 허허 웃으며 말했어요. 아가씨들, 지금 무고죄가 성립됐거든요? 저 학생은 아가씨들에게 협박당했다는 증거가 있어. 아가씨들 지금 허위고소해서 저 학생에게 빌어도 모자랄 판에 뭐라는 거야? 그래서 저도 똑같이 말했죠. 저는 합의 볼 생각 없습니다. 저는 무고죄를 고소할 생각이니 그렇게들 아세요. 그리고 다음날 오후쯤 윗집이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우리 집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. 1111호거든요. 학생, 할 말이 있으니까 문 좀 열어주세요. 전 얼씨구나 하고 핸드폰 동영상 촬영 모드를 켜놓고 문을 열지 않은 상태에서 말했죠. 저는 그쪽이랑 할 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돌아가 주세요. 그러자 여자 쪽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동안 잘못한 거 사죄하러 왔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돌아가 주세요. 전 그쪽 말대로 합의볼 생각도 없고 사과 받아줄 생각도 없거든요. 그러자 바로 또 욕이 들리는 거예요. 아, 씨. 너 남자 새끼가 진짜 이래도 되는 거야? 지랄하네. 너 진짜 내가 반드시 죽여버린다. 전 또다시 너무 기뻤어요. 마치 인터넷 쇼핑에서 주문한 택배가 오는 듯한 기분이었죠. 정신 못 차리셨네요. 왜 또 욕을 하세요? 너 이 야, 너 내가 목포에서 못 살게 할 거야. 죽어봐. 전 또다시 얼씨구나 하고 경찰서로 가서 녹취본을 줬습니다. 그러자 경찰이 하는 말이, 학생 절대 합의 보지 말고 이 아가씨들 아주 매운맛 좀 보여줘요. 네, 그럴 생각이에요, 아저씨. 그리고 한 이틀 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룰루랄라 발걸음도 가볍게 경찰서로 갔어요. 들어가니 윗집 부모님들로 추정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. 경찰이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말해주시더군요. 학생, 아무래도 합의 봐줘야 할 것 같아. 저 아가씨 부모님들이 아주 사정사정하며 빌었어. 그 말을 듣자 마음이 약해지기 시작했어요. 전 합의금을 받을 생각도 없을 뿐더러 윗집들 인생을 하고 싶었는데 윗집 부모님들을 보니 괜히 마음이 짠한 거예요. 그래서 전 합의를 본다고 했습니다. 그러자 윗집 부모님분들이 제 손을 꼭 잡으시고는, 학생 정말 고마워. 내가 딸년들 자식 교육을 못 시킨 내가 죽일련지 하면서 울기 시작했습니다. 윗집 부모님을 보니까 돈 받고 싶은 생각도 쏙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전 경찰에게 그냥 주의만 주고 끝내자고 말했습니다. 처벌은 원하지 않는다고. 그렇게 사건이 끝나나 싶었더니 요즘 또 쿵쾅거립니다. 하, 제발.
야, 이 개새끼야! 야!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하라!